여보세요.
아, 아버지요?
어, 나야. 오늘 쉬는 날.
어, 어머니, 아, 어머니 뭐 씻고 계시나?
아니, 아니, 여기 있어. 나보고 받으라 해서 내가 받았어, 먼저.
아, 그리, 아, 그래요?
어, 어때?
나쁘지 않아.
아, 나쁘지 않아.
아직까지. 아, 아,
아직까지는? 뭐, 힘든 훈련은 없잖아, 아직.
뭐 이제 다음 주, 내일부터지.
이제, 이제 시작이잖아, 다음 주부터.
아,
아, 그 몸은 어때?
음, 뭐, 뭐 이거저거 쑤시지 뭐.
아, 아직까지는 불편하지?
예,
이제 다음 주 되면 더 불편할 게 아마.
예,
<laughs> 그래도 어쩌겠나, 뭐. 뭐 해내야지, 뭐.
예, 예.
<laughs> 뭐, 어제 뭐, 점심 먹었어?
안 먹었어.
오늘 좀 늦었네, 그래도.
아, 그, 날마다 좀 다른가벼?
아, 주는 시간이 주말이라도.
아, 아,
어, 어, 아니, 아니. 휴대폰 주는 시간이. 어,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다. 별거 없다 하니까.
예,
야, 목소리 들으니까 너무 좋다, 야.
예.
아빠 이제 저 세탁기 돌려놨거든, 밖에.
음,
빨래방에 빨래 찾으러 갈게. 엄마 바꿔줄게. 잘하고
아이,
뭐 온 양말
있어.
아이,
응?
쏘고 뭐 그렇지.
아, 종교활동 갔다
예.
아이고.
왔어?
예, 갔다 왔어.
어디에? 천주교?
아, 정당.
아, 이런 거는 그냥 보냈네.
아, 어떻던데? <laughs>
그냥 기사는 못 쓰는 모양이지.
뭐, 조용한데 뭐 나쁘지 않았어. 괜찮더라.
아, 잠 안 오더나?
그냥 괜찮았어.
아, 그, 그 스프레이 파스하고 그 줄리 이어폰은
어,
응.
주문해놨거든?
응?
어,
네?
근데 아빠 말로는 무릎 보호대나 팔꿈치 보호대는
어, 동전.
어.
애관.
오히려 불편하지 않을까, 이, 이카기는 하던데.
이거 윤희 돈이잖아.
그래? 뭐 경험자가 잘 알겠지 그럼.
왜냐하면 그 막 물 왜 막 그런 거 흙, 흙탕물 먹고 이러면 왜 막 살이
응,
그런가? 어, 뭐 이게 다라 그냥.
찡기가지고 좀 안 그렇, 안 그럴까?
음.
음, 그래 그럼. 어,
어.
이어폰은 뺐네.
경험자가 그렇다면 그렇겠지 뭐.
이어폰은 쓸 수 있는 모양이지.
몰라. 뭐, 그, 그래도 필요하다 싶으면 다시 주문을 해서 보내고.
오, 없는데.
아, 아 그럼 빼.
아직 붙이진 않았거든.
빼놨네.
어,
그, 올인원 뭐, 바디 샴푸 이런 거는 없어도 되고.
근데 왜 줄, 줄 이어폰을 보내라 했지?
예, 샴푸 나 있어 남아 있, 그 그런 거 남아 있어. 어차피 뭐,
어, 그렇겠지.
어,
어, 뭐 로션 그런 거 있고 비누는 준 거 쓰면 되고.
어, 샤워할 때도 그냥 비누로 씻겠네.
어, 어차피 머리카락 짧은데 의미가 있나?
아, 맞네. 그건 그렇다.
어,
아니면 로션은 좀 더 챙겨가 보낼까?
로션 그럼 샘플로 하나 하나쯤만 더 보내주고.
아, 아, 샘플, 저번에 갖고 간 거 그거?
아, 그리고 그 뭐냐,
어, 어, 휴지.
아, 이 휴지는 준 거 있어서 괜찮은데 그 밴드 있지?
어, 밴드?
어, 대일밴드.
아, 어, 대일 밴드.
어, 그 방수 되는 걸로다가 하나 그 같이 넣어서 좀 보내주라.
밴드, 어, 대일밴드 이런 거 맞지?
어, 방수 되는 걸로.
어, 아, 방수.
어,
그거랑 또, 또 찬찬히 생각해봐.
천천히.
어, 약은, 응.
약? 아, 약은 괜찮아. 어차피 많이 남아있어.
그 근육 이완제 뭐 이런 거는 약국에서 사서 보내는 건 괜찮지 않을까?
이거 될지 모르겠네. 그 약 같은 거는.
약은 그지 그렇긴 하지.
어.
아니면 뭐 진통 해열제 그거는 보낼까? 백술 백
아, 됐어. 뭐, 됐어. 음, 많이, 아니, 나 많이 남아있어.
남아 있고 뭐 심하게 아프면 거기 얘기하면 되잖아.
어,
그제?
어, 어, 그러면 돼.
다 풀리지?
아, 약은 그럼 안 해도 되고 또 뭐
좋네.
어.
있지? 어, 어떤 애들은 뭐 비데 티슈 보내달라 하는 애들도 있다 하던데.
아, 그거는, 그거는 빠꾸 먹더라. 안 돼.
아, 이거 껐다 켰다 해야
아, 안 되나?
어차피 그거 비대 있어.
되는데.
아, 비데가 그러면 변기마다 다 있는 게 아니고 군데군데 있나 보네.
좀 꽂아봐야
군데군데 있긴 한데 개수 많아서 괜찮아.
음, 그거 있어.
아, 아, 그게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럴 수도 있, 있으니까 그랬는 모양이네.
이, 이것도 가라.
맞지?
어, 그러니까 이게 비율이 간혹 가다가 양변기, 그냥 변기가 있는 비율이라 갖고 괜찮아.
응, 음, 괜찮네.
어,
아, 그러면 그건 없어도 되고. 또, 또 뭐 있더라.
어,
휴지, 화장지 이런 건 괜찮고?
어, 괜찮고.
음, 그래.
다 풀리지?
그러면 뭐 딴 것도 뭐 있나?
좋네.
이제 없나?
어, 없어.
아, <laughs> 아,
아, 맞다. 그, 내 거 옷하고 그 가방 있잖아.
옷, 가방?
어, 그,
아, 이거 껐다 켰다 해야 되는데.
어, 어,
갈 때 입었던 옷 있잖아.
좀 꽂아봐야.
어.
그거는 곧 그쪽으로 갈 거야.
아, 보냈어?
이제 곧 보낼 거거든, 아마.
음, 그거 있어. 이거, 이것도 넣어야 돼.
그러면 뭐 이번 주나 뭐 빨리
가라.
어, 늦으면 다음 주,
오면 이번 주고 아니면 다음,
넣어놔야 돼.
음, 다음 주까지는 갈 거야, 아마.
음, 그래, 그래. 그렇겠네.
어,
그거 해서 뭐, 뭐 박스에 넣어갖고 보냈나?
이거 한 주씩 먹으면 돼. 넉넉다.
너너리 보내나?
어묵을 많이 넣었다.
아, 그 박스에 넣어갖고 보내. 어,
이제 반찬이니까.
아, 그래, 알았어. 그거는 뭐 그래 하면 되고.
어,
이거는 택배는 그러면 뭐 당장 급한 건
어,
삶는 거
아니잖아. 그자?
어, 그렇게까지 급하진 않아.
어?
어, 여기가 뭐 로켓 배송 이런 건 안 된대요.
뭐?
쿠팡 이런 건 안 된다
맛있겠지?
어, 어,
하더라고. 그래서 우체국 택배나 뭐 이런 데 해야 되니까
먹으면 되지.
어,
아니면 한 개로 농가 먹던.
뭐 아마 뭐 화요일이나 그때 보내지 않을까 싶거든.
어,
어, 그래, 알았어.
아예?
아이,
어, 뭐 또 딴 거는 없나?
어, 이제 없어.
없어?
어,
그럼 전화기는 이제 인제 인제 해서 이제 이제 걸었는 거야?
어, 왜 이렇게 터질랑말랑해?
어, 이제 받아서 이제 그랬어.
어, 이게 원래 안 터지는데.
아, 그래. 이제 좀 쉬면 되겠네. 쉬, 쉬는 시간 이제.
어, 어,
그냥.
아, 그래, 그래. 쉬고 있어.
아이,
아, 이따 저녁 맛있게 먹고.
네, 아이,
아, 참, 불침번 이런 거는 했어?
어, 했어?
아, 그거는 뭐 교대로 돌아가면서 하는 거야?
어, 돌아가면서 하는 거지.
어, 그러면 뭐, 뭐, 몇 시간 동안 하나?
나눠 끓이면 될 것 같아요.
한 시간.
아, 한 시간.
아, 한 시간 반이든가 아무튼 그쯤이요.
그러면 자다가 깨서 그, 그 타임이 되면 일어나서 또 하고 이래야 돼?
그래야지.
어, 그렇구나.
어,
아, 그래, 알았어. 그래, 쉬고 있어요.
아, 아이.
아, 끊어. 아.
어, 칼 진짜 잘. 어.
언니 하나 줘볼까?
자기는 김치.
응, 응. 이 정도면 돼. 더 먹을래? 텔레비 안 켜도 되는데.
알겠어, 뭐.
뉴스가 재밌나 봐.
어, 재밌어. 사건 반장.
아, 저거 재미없어. 너무 이상한 거 많이 나.
근데 사건 반장 나오면 바로 막 그 내 하트
응, 음, 어, 그건 맞지. 음, 맛있다.
막 뭐.
음,
엠에스티 막.
음, 그래. 그 어묵이 신의 한 수야. 음. 익었어, 면이. 이거 가늘어서 금방 익어. 아, 자기는 커져갖고 먹나 보네.
음, 그만 하지 마.